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지노믹트리 어, 지금 이십오일장 오늘 장 분위기도 정말 안 좋지만 제가 장중에 지금 지노믹트리를 촬영해드리는 거는 일단 지노믹트리가 현재 차트에서 이 수렴 구간을 일단 어떻게든 얘가 수렴 상방 돌파 시도를 하겠다라는 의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바이오 섹터야 뭐 뉴스 하나에 뭐 몇 배 올라가고 뭐 이런 게 일도 아니긴 해요. 근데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서는 정확히 말하면 섹터가 어느 쪽이냐, 바로 진단키트라는 거죠. 예, 진단키트 쪽 섹터가 사실 뭐 씨젠을 비롯해서 뭐 좋은 분위기 못 가져가다가 지금 지노믹트리가 이렇게 수렴 구간 가져오면서 진짜 한 방을 보여주는, 진짜 한 방이 남아있다 라는 식의 모습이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 장이 안 좋은데도 지금 지노믹트리 방어력 보이세요? 사실 오늘 무슨 뉴스가 나와가지고 버티고 있느냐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무슨 뉴스가 나와서 얘가 버티는 게 아니라 얘가 이 수렴을 완성해서 돌파 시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서 무너지면 바로 여기 장기평까지 한번 눌려야 되기 때문에, 네, 아래에 있는 백이십일 선까지 밀려, 밀리는 차트잖아요. 근데 이 자리를 지켜냈다라는 거는 얘는 지금 위쪽을 보고 있다. 자, 그러면 얘가 왜 위쪽으로 계속 이동하려고 하는 수렴이라고 생각을 하느냐. 일단 첫 번째가 지금 일단 지노믹트리가 가지고 있는 뉴스 자체가 이 사이즈가 작은 뉴스가 아니에요. 예, 지금 보세요. 지금 사 점 칠오 조짜리, 사 점 칠 조짜리 진단시장 통째로 삼켜버리겠다 해가지고 뭐 정확도 가장 우수, 뭐 여러분들도 뭐 지노믹트리 주주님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이미 사월 달에 일단 혁신으로 이미 선정이 됐어요. 근데 사월 달에 주가가 어땠어요? 지금 나온 뉴스에 비해서 지금 상승폭이 오히려 낮죠. 오히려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구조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얘가 여기서 뉴스가 끝나고 기대감이 끝난 건가? 라고 생각하고 물량 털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들어올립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돌파인가? 그래서 또 매수 들어왔는데 눌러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또 매도 타점 잡아버리죠. 그러니까 지노믹트리 자체가 이렇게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 버리면요, 이 물량이 가면 갈수록 줄어듭니다. 계속 잠겨요, 물량이. 물량이 원래는 이 정도까지 있었는데 이거 한번 할 때마다 물량이 계속 잠기는 구조가 나오다가 이 돌파 직전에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구조가 나오거든요. 지금 앞쪽에서 거래량 보이세요? 지금 여기서 움직일 때 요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이 갑자기 동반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지금 내려오니까 거래량 줄었죠? 이제 막바지로 물량 쓸어가는 작업까지 마쳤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노믹트리 차트만 놓고 봐도 진짜 장점이 많은 종목인데, 일단 첫 번째가 오늘 같은 날 버텼다라는 것 자체가 얘가 위쪽으로 이동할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자, 지금 구간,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라는 가정하에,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 지금 구름대 깨고 내려왔죠. 자, 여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가정하에, 자, 여기서 우리가 손실을 볼 수 있는 구조, 아, 그냥 이거 육십일선 깨고 내려가 버리면, 아, 이거 육십일선 깨고 내려가면은 위험하니까 잘라낸다라는 카드를 꺼내둘 수 있죠. 그러니까 손절 타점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장점 또 한 가지 있죠. 얘가 위쪽으로 올라갔는데 돌파를 이번에도 못했어. 자, 이번에도 돌파를 못하고 얘가 수렴을 한번 더 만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 체크해보고 거래량 안 실리네? 내가 매도를 했어. 수익 납니까 안 납니까? 그러니까 수익으로 종료시켜버릴 수 있는 차트잖아요. 수렴 하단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돌파 매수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런 수렴 구간에서. 하지만 지노믹트리는 지금처럼 자리 만들어줄 때, 또 지노믹트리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얘가 바로 상승을 시작하느냐, 안 그래요. 꼭 이렇게 몇 거래일 정도 이렇게 시간을 끕니다. 꼭 출발 직전에 이렇게 시간 끄는 구조가 나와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여유롭게 매수를 하려고 해도 얘가 아래에서 흔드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을 수 있는 자리가 계속 등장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뭐 한 번에 일격이 다 들어간다가 아니라 어 조금씩 조금씩 싫다 보면 어느 순간에 돌파 시도가 나오는, 예, 진짜 마음 편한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예, 구름대 한번 두들겼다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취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까지 이제 물량 뺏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래일수로는 조금 걸릴 수 있어도 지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차트 만들어 놓고 수익 볼 수 있는 구조의 종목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도 안 좋죠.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지노믹트리 뿐만 아니라 지금 잡아나가야 될 종목이 수, 진짜 수없이 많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쪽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뉴스 나오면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금 저점 계속 가고 있죠. 지금 여기 구간에서 얘가 반등 나오기 전에, 반등 나오고 살려고 하면 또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담아야 되는 구간이 오고 있는데, 그 와중에 다른 종목들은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지노믹트리는 심지어 방어력까지 보여주고 있다. 정말 이런 종목 여러분들이 최소 관심 종목을 계속 추가해놓고 보고 계시다가 이렇게 모양새 좀 길게 끈다. 어 이거 또 답답하게 나오는데 이 구간 못 버티고 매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자, 왜냐? 애초에 지노믹트리 진입을 할 때 분명히 지노믹트리는 진입 구간을 넉넉하게 주는 종목이었어요. 예, 매도 구간도 넉넉합니다. 솔직히 뭐 순식간에 지나간다 또 이런 건 아니거든요. 네, 뭐 몇 거래만 그냥 몇 분 만에 떨어진다 이런 구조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 타점도 매도 타점도 여유로운 종목이었는데, 어 내가 이번에 돌파할 것 같다라고 매수하셨던 분들이 지금 이렇게 조정해버린 매도 타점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물량 계속 걷어가는 거죠. 이제 물량 이렇게 해서 잠가버리면 이때만 해도 지노믹트리 단발성으로 올라왔다 끝났다라고 판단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또 들어올리죠. 근데 고점 낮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아, 이것도 아닌가 보다. 매도 타점 잡아요. 근데 또 들어요. 어 이거 수렴이네?
했는데 이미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런 자리에 계신다라고 가정을 해도 어차피 얘가 수렴을 돌파를 보여준다라는 가정하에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아 이번에도 돌파 못하고 수렴을 한 단계 더 해버리면 어떻게라고 해도 이런 기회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 계속 시도하면 끝에서는 큰 수익으로 남을 수 있는 종목이 지노믹트리라고 생각합니다. 뉴스가요 끊기질 않아요. 좀 드문드문 나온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궁극적으로 뉴스가 나오는 종목과 안 나오는 종목은 큽니다, 차이가. 근데 지노믹트리는 뉴스가 계속 꾸준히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시면서 얘가 아래쪽에서 자리를 준다라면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꼭 잡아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손절은 짧게 끊어버릴 수 있는데 수익, 기대 수익은 훨씬 더 크다. 이런 종목 많지 않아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수렴 구간에서 분명히 돌파 시도가 나왔을 때는 이미 돌파에 실패해도 수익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돌파하기 직전에 매수하겠다라고 들어가셨다가 돌파 못하면 잘라낸다 구조가 아니라 지금 미리 아래쪽에서 받아두면 어 돌파 시도 못해도 이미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나셨잖아요. 지금 돌파 시도하는 자리까지만 이동해도 이만 오천 원 이상인데 지금 현재 가격 이만 천 원입니다. 네, 전혀 아쉬울 게 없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꼭 관심 종목 추가해놓고 지켜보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지노믹트리를 어 내가 순간적인 고점에 들어와서 지금 고생 중에 하시는 분들도 정말 이렇게 돌파 직전 하, 하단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타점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좀 실시간으로 정보 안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보방 초대 링크 걸어놨습니다. 네, 벅구주식 송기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이고 여러분들 클릭 하나만으로 입장 가능하세요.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 계속 얘기 나오고 있죠. 금리 인하 단행돼 버리면 지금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는요, 금리 인하 단행됐을 때 지금 코스피 박스권 들어간 거 이거 지금 다시 돌려서 위쪽으로 돌파하게 될 경우 여러분들 수익 구조 어떻게 될까요? 지금 보세요. 코스피 자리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가 담아야 될 구간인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선택하셔야 되는 구간인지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완전히 바닥권에 있는 코스피 종목들까지 받아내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까지 전부 다 안내해드리는 정보방 또 따로 운영 예정인데 먼저 들어와 계신 분들 먼저 이동하면서 종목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정말 올해 하반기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때 손실률이 오십이든 육십이든 상관없습니다. 올해 하반기 때 복구하고도 남을 수 있는 좋은 시장 열릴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지노믹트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